안녕하세요, 코씹남입니다. 삼월 삼십일일 한 시 이십이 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비트가 새벽에 조정을 받으면서 alt들이 dominance로 인해 하락세를 보였습니다. 생각보다 하락폭이 좀 되지만 지금 비트코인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다시 회복해 줄 거라고 예상하고요. 오늘 alt들 움직임도 나쁘지 않습니다. 어제 상장한 아비트럼도 아직은 비싼 가격이지만 큰 변동폭이 없어서 지금 서서히 상승 곡선 그리고 있습니다. 큰 등락폭이 없어진 것만으로도 일단 다행이고요. 계속해서 주시해가지고 차트를 어떻게 형성해 나갈지 이거는 분석해보고 계속 정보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요새 변동성이 굉장히 큰 장이라서 특정 alt들은 오르고 있지만 다소 많은 alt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중인데요. 이런 장에 흔들리거나 약해지면 안 됩니다. 절대로. 항상 팔고 난 뒤 후회하실 거예요. 내가 팔면 올라간다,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. 오늘은 알파쿼크에 좀 관심을 줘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부터는 multichain 피투피와 엔에프티 담보론 프로토콜을 선보이고 있고요. 이 분기에는 엔에프티 대여 서비스를 출시 예정이라고 하는데, 게다가 삼 분기에는 웹쓰리 결점을 보완해주는 소울바운드 토큰과 거버넌스 강화가 있을 예정입니다. 에스비티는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이 신원, 신원 인증이 불가능했던 웹쓰리에서 결점을 보완하기 위하여 제시한 개념 중에 하나인데, 이를 잘 활용한다면 전망이 더욱 밝아질 거라고 예상합니다. 큰 펌핑 이후에 조정을 받고 있으며 지금 시세 분출에는 하락이 항상 따르기 마련인데 크게 하락을 하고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. 지금 천육백 원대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천오백 원대 매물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계속해서 잘 지켜준다면, 이 부분만 잘 지켜준다면 또 한 번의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이번 시세 분출로 인해 이천 원대 매물들까지 싸그리 소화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. 현재 알파쿼크와 그로스토코인, 헌트, 쿼크체인 순서대로 엠브를 따라서 낮은 체결 강도를 띄우고 있는데요.
알파쿼크 체결 강도는 이십오 점 사십일 퍼센트로 집계가 됩니다. 오늘은 삼월의 마지막 날 불금입니다. 오늘 비트 움직임 예사롭지 않은데요. 비트 움직임 좀 더 주시하고 있으니까요. 오후에 방송 하나 더 올려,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매수해도 좋을 코인 공유 원해, 원하신다면 아래 댓글 누르시고요. 텔레그램 방과 정보공유 톡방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방송보다 더 빠른 브리핑, 더 빠른 제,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오셔가지고 무료 정보 한번 받아보시고요. 이용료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. 감사합니다.